안녕하십니까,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남 진주입니다. 진주시 집현면에 위치한 시골 촌집이죠. 뒤에 보시면은 요 주택인데 오늘 매물은 건축물 등기가 안 돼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여기 위치 보시면은 여기서 면사무소 나가시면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뭐 나가고요. 진주 서부청사까지는 한 십 분, 십 분이면 충분하죠. 그리고 하대동, 초전동, 예, 거기도 한 십 분 정도 뭐 충분히 되겠습니다. 요리 반대로 넘어가시면, 요리 넘어가시면은 의령, 산청, 합천이죠. 예, 그쪽 쪽에는 차량으로 한 이십 분 정도 뭐 충분히 되겠네요. 네, 오늘 매물 돌아보기 전에 매물 정보 먼저 확인하고 돌아보시다. 네, 오늘 매물 정보 보시면은 위치는 경상남도 진주시 집현면 정수리에 위치해 있고요. 어, 지목이 오늘 총 다섯 필지입니다. 종류별로 있네요. 오늘은 종류별로 있습니다. 지목이 대, 답, 전, 임야, 잡종지 총 다섯 필지입니다.
네, 대지 면적은 사백이십칠 제곱미터, 약 백이십구 평. 요 답, 답 면적은 육십삼 제곱미터, 열아홉 평. 그리고 전 사백이십일 제곱미터, 약 백이십칠 평. 임야, 요 뒤에 임야죠. 임야 오백구십이 제곱미터, 약 백칠십구 평. 그 잡종지, 잡종지 보시면은 백삼십구 제곱미터, 약 사십이 평 나오네요. 총 면적이 천육백사십이 제곱미터, 약 사백구십육 평입니다. 어, 건물 면적은 구십삼 점 칠일 제곱미터, 약 스물여덟 평 나오고, 나오고, 예. 어, 등기는 안 돼 있습니다. 등기는 안 돼 있고, 건축연도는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사용 승인이 됐는데, 보니까 요걸 허물고 새로 짓는 것 같네요. 요 앞에 보시, 좀 이따 보시면은 촌집이 한 개 있고, 요 건축물은 뒤에 건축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도로 상황은 차량 들어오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고요. 요 전필지 전부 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 상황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실내부 같이 한번 돌아보시죠. 도로 상황 보시면은 여기가 도로, 차량 들어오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요 바로 앞에 여기 주차하셔도 되고, 여기 들어오시면은 앞마당이 엄청 실이 넓습니다. 앞마당이 엄청 넓죠. 차 델라코모는 한 다섯 대는 충분히 되겠죠. 네, 오늘 본 매물 보시면은 여기가 본 매물, 오늘 본 매물 주택이고, 옆으로 별채가 하나 있죠. 그리고 반대로 보시면은 옛날, 옛날에 쓰시던 촌집, 예, 촌집이 있습니다. 네, 촌집은 그렇게 크게 많이 볼 게 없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요게 전부인데, 여기가 방 한 칸, 방 한 칸 있고, 옆으로 이렇게 뭐 창고 공간, 뭐 짐승들 키우고 했겠죠 옛날에는. 그리고 이쪽에 가보시면은 지금 관리가 안 돼 있는데 이쪽이 또 밭이죠. 네, 오늘 필지는 총 다섯 필지인데 네 필지는 붙어 있고요, 한 필지는 옆으로 한쪽 한 필지 떨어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예. 좀 이따가 제가 그 항공 영상으로 볼 때 필지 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오늘 본체 본 매물이고, 네, 요 별채 요 아래채 요쪽에는 창고식이죠. 여기 보시면은 예, 비 올 때는 차를 요 안에 주차해도 되겠고, 그 옆으로 또 이렇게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창고 공간. 예, 창고 공간 뭐 작지는 않죠. 사이즈는 괜찮습니다. 크고. 네, 그리고 오늘 본 매물 한번 보고 안에 들어가 봅시다. 매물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장독대하고 수도 공간이 요 집 앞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계단, 네, 네 계단 올라가네. 네 계단 올라가면은 바로 집이죠. 네, 신발 벗는 공간, 현관은 따로 설치가 안 돼 있고 신발 벗으면 바로 이렇게 길쭉한 복도식 주방이, 아, 거실이 있습니다. 복도식 거실이 있고, 들어오시면은 이쪽이가 바로 욕실, 욕실부터 차근차근 볼게요. 보시면은 여기가 최고 오른쪽에 여기가 욕실이고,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방, 여기가 방입니다. 네, 오늘 방은 총 두 개고요. 욕실, 거실, 주방으로 되어 있죠. 여기가 큰 방, 바로 옆으로 이렇게 큰 방이 있습니다. 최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주방, 여기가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방 옆으로 보시면은 아까 장독대하고 수도 공간 나가는 문이, 진출입 공간 문이 이렇게 있고요. 그 주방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다용도 공간, 이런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실, 실내도 그렇게 많이 돌아볼 게 없죠. 네, 오늘 실내 외부 싹 다 돌아봤고요. 항공 영상으로 필지 체크하고 주요 환경 같이 한번 살펴보시다.